안녕하세요, 부세입니다. 오늘은 제가 슬랩배틀 할로윈 업데이트고요. 2024년 10월 19일 새벽 2시 16분입니다. 오늘은 할로윈 이제 전용 손 얻는 법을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얘들아, 나 같이 가. 카운트다운이네. 빨리 가봅시다. 이 스킬 써서 좋았고요. 뭐 하면 될까요? 미안. 어? 가졌다.
됐다. 가졌다, 나도.
어, 잠깐만. 근데 50만 슬랩. 어? 끄면 안 도와줬는데?
어? 괜찮아. 10만 있어. 10만.
그래서 죽을 것 같아. 그리고 아까 그 DK 어쩌고저쩌고
다크 드래곤, 다크 드래곤.
네, 그분 잘하시던데 그분 데려가겠네. 아, 한 10,000원씩
무슨 이거, 팀원이 이거 개인주의잖아요? 그럼 망하는 거예요. 저 처음에 했을 때 아무것도 몰라가지고 개인주의 메타 했거든요?
500 모아야 돼요.
네, 바로 졌어요.
500.
아무나 500 모아가지고 이거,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부세님,
도와주세요.
야, 부세님 도와주세요. 나도 반피들다.
형님.
아, 부세님. 아니, 뒤로 빠져, 뒤로 빠져요, 뒤로 빠져. 빠져요.
벌써부터 반피 아니에요. 큰일 났다.
아, 그러니까 부세님 뒤로 빠지라니까. 어? 예, 어?
더 나와요,
야, 진짜. 부세님, 부세님. 어? 이 사람 풀피다. 이 사람 믿고 해보죠, 일단.
더 때려요, 더 때려요.
어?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얘 슬로우만 해, 슬로우만 해. 괜찮아.
10년대까지 버텨야 돼요, 좀.
아, 무슨 이거 딱 보니까 이거 할로윈 잭 웃음소리인데? 계속.
네, 맞아요. 이거 두 명 도와줬는데.
꼴 받는다.
아니, 두 명 도와줬는데 아무도 안 도와줘.
선생님,
죽여, 죽여. 아니, 레이저야.
이거 왜 레트본드 소리가? 이제 밖으로 나와, 이제 밖으로 나와요.
그거 나와요? 안 나오는데요.
이제 밖으로 나올 때가 있어. 어, 빨리 와, 좀비놈아.
오케이. 이런, 이런.
왜냐면 이쪽으로 웬만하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딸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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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 저 이제 좀 버티길게요.
일단은 가봅시다. 어디 갑시다. <gasps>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된다, 빨리 가야 된다. 안 가면 죽어요, 저기.
2라운드, 2라운드. 이제 집에 있으면 거의 안 들어오는 것 같은데요?
네, 아예 안 들어요. 지금 맞아 봤거든요.
텐테라, 텐테라, 넌 진짜 천재다. 사랑한다, 텐테라. 과연? 어? 배롤, 배롤, 배롤.
누가 뺏어먹었는데, 내 거.
이상한 배롤, 이상한 배롤. 이 사람한테 맡기죠? 응?
누가 내 거 뺏어먹었는데, 진짜.
아, 맞아요. 배롤 뺏어먹어요, 그거.
들어오는데요? <gasps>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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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있는데?
큰일 났다.
아, 잠깐만, 그 사람 죽겠다.
나 죽겠다.
에이, 망했다. 망했다.
죽겠네, 큰일 났네.
에이, 잠깐만, 나한테. 오케이, 오케이.
나 죄송해요, 죽을 것 같아요.
아, 이 사람 지금, 이 사람 우리 쪽으로 달리고 있어. 배럴을. 달려.
배럴을 날려야
오케이.
한 마리.
배럴. 어, 잠깐만, 우리 쪽으로 달려. 우리 쪽으로 달리면 안 된다.
나 진짜 죽어, 나 진짜 죽어, 나 진짜 죽어, 나 진짜 죽어.
응? 오케이. 야, 부인 이거 집 안으로 들어오니까 이거 긴장의 끈을 놓치면 안 돼.
여기 버텨야 돼요. 왜 안 버티는구나. 온다, 온다, 빨리, 빨리, 빨리. 나와, 어디 갔어, 사람.
나갔냐?
와, 예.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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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나 OP 나왔어요, OP. 스피드, 스피드. 온다, 온다, 온다. 와, 큰일 났다. 일단은 이분이 제일 안전한 것 같거든요. <laughs>
이것이 조금은 안전함. 그래도 그거는.
네. 아씨. 나 OP 하나만 죽어요.
근데 스위트 스노우 이 사람은 지금 우리한테 무슨 생각을 갖고 있을까?
야, 부모님 피 많잖아요. 부모님 빨리 붙어요. <laughs>
네, 우리 이거 깰 수 있을까요?
궁금해요.
근데 웬만한 좀비들은 거의 여기 못 들어온다. 웬만한 좀비들은.
어휴, 여기 나오네.
님들 얘들이 입구에서 집에 들어올 수가 원래 없는데 입구 이거 좀비를 벽 쌓아가지고 그런 거 있거든요?
온다, 온다, 온다.
선생님 포인트 여세요?
8, 100.
오대님 한 대 맞으면 갈 것 같은데.
네, 저 한 대 맞아서 가요. 오라서 피가. 이거 어디였어?
8라운드? 아,
아, 저 안 죽어.
이게 잘 맞춰야 돼, 이게. 오케이.
어디다.
오케이. 그라운드, 그라운드? 아닌가? 오케이, 그라운드?
그라운드인데 왜 포인트가 안 올라왔어요?
선생님, 근데 이거 보스 이거 넉백 시켜가지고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보스는?
네.
이거 배럴을 믿을 수밖에 없어요.
아, 망했다.
어? 이게, 위험했다. 위험했다, 위험했다. 어. 와, 나 진짜 죽을 뻔했다.
그러니 저 한 대 맞으면 훅 가요.
선생님, 그래도 집이 그래도 조금 안전해, 집이. 웬만한 위험에는 거의 노출되지 않아. 에이씨.
포인트가 안 올라와, 포인트가.
이게 때려야 돼요, 저거. 한 대는. 근데 한 대 때리면 본인 못 가네. 한 대 맞으면.
오, 에, <laughs> 살려주세요.
양각이야, 설마?
올라갈 것 같은데. 아, 뭔 소리야.
근데 부제님, 근데 진짜 이 사람한테 맡기기 잘한 것 같은데요?
뭔가요? 오! 이 친구 이 사람 죽겠는데요? 피가 빵. 거의 나랑 똑같은데.
제발 10라운드 가라. 제발 10라운드, 10라운드.
브로님이 뭐가요?
오케이. 10라운드 제발. 오케이.
슬로드다.
드디어.
근데 죽을 것 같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브로님 일로 들어와요. 일단 들어와요. 일단 들어와요. 안 들어오면 큰일 나요.
얘 꼈는데요? 못하는데? 아무것도 못하는데, 얘?
아, 일단 와요.
안 나오는데?
어? 아, 가면 게다가 죽을 것 같아요.
아,
괜히 가다가. 브로님 제 피가 많으니까 브로님 가봅시다.
바보네.
<laughs>
제가 가도 죽어요.
저도 피가 없어요, 지금. 아, 내가 영웅이니까 가볼게요.
넉백, 넉백.
안전한데?
안전해요? 안 때려요.
안전한 듯.
때려요, 때려요. 그럼 안전. 아, 난 또, 난,
내가 피가 없어 못하잖아요. 원거리 공격 가능하잖아요.
아, 가능, 안. 넉백으로 죽이는 나이트, 넉백.
오케이, 가봅시다.
우리는 똑똑해요. 인간의 지능을 쓰다.
어?
어? 어?
어? 그래, 이대로 갑시다, 그냥.
어?
깬 거 같네.
어?
야, 이거는 텐셀이 잘 만든 거다.
개쉽네. 아, 선생님.
네.
이럴 때 이런 말을 쓰는 거예요. 이지 까까 브로.
아니, <laughs> 텐셀 잘 만든 거야, 이거는.
예. 이지 까까.
텐셀을 잘 만든 거네, 이거는.
선생님 말합시다.
설계 잘못했다.
우리 말합시다. 이지 까까 브로.
아니, 그러면 안 돼요. 텐셀 잘 만든 거네.
예.
깼다, 예. <laughs> 여러분, 이렇게 드디어 얻었습니다. 네. 파워는 50에다가 속도는 14라고 하네요. 일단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써볼게요. 오, 쿨 타임이 있고, 스킬 쓰면 유령이 써지네요. 때리면은 게이지가 좀 다른 것 같네요. 오, 이런 식이구나. 오케이. 오, 아, 이렇게 날 수도 있네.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잘 만든 것 같아요. 일단은. 오케이. 이거 이렇게 끝나면은 수호천사같이 이렇게 되네요, 여러분. 상자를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게요.
얼,
안 돼! 안 돼! 안 돼!
얼마, 아, 가장 깠다고
아니, 맞아봐요.
야,
아니, 맞아봐요.
아,
아니, 이거 맞아봐요. <laughs> 할로윈 잭을 얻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할로윈 잭은 블럭 쪽에 나무 뒤에 무덤이 뜨거든요. 실수로 10kill을 해서 먹으시면은 이걸 얻을 수 있습니다.
빨리 빨리 빨리.
하나님! 제발. 오케이! 일단은 제가 도와드릴, 뭐야, 또 떴는데요? 어? 아, 10% 1학년이, 네, 떴어요.
저 바로 떴어요?
파워는 54고요. 속도는 17입니다. 스킬 써가지고 이렇게 맞추고, 이게 약간 뭐 백지 모양 떠요. 이거를 이렇게 맞추면은 파워가 올라갑니다. 스킬 보스라는 장갑을 얻는 법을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얻는 법은 간단합니다. 위에 떠다니는 탕을 speedrun으로 먹으면은, 한 개를 모으면은 떨어집니다. 파워는 55고 속도는 17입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골을 소환합니다.
그래서 AI가 조종해서 이렇게 자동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때리면은 빨갛게 돼가지고 더 또 빠지면서 약간 이렇게 힘도 세집니다. 네크로맨서라는 장갑을 얻는 법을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장갑은 사탕을 2000개 모아야 하는데 처럼 스피드런을 사탕을 먹어주면 됩니다. 파워는 50이고요. 속도는 16입니다. 죽이면은 좀비가 됩니다. 좀비가 돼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아, 둘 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님한테 패스를 하다니. 두두 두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오, 뭐가, 뭐가, 뭐.
안녕.
잠깐만. 잠깐만.